네, 안녕하세요. 소리묶음바늘입니다. 오랜만에 아, 제가 채비는 뭐 거의 다른 분들이 많이 올리신 건데 오늘도 거기에 약간 저의 방법을 응용하는 겁니다. 오늘 만들 채비는 뭐 많이 알려져 있죠. 바다에서는 많이 알려진 어, 스네이크 채비, 스네이크 채비를 할 건데요. 스네이크 채비에 한 가지 더해서 어, 스네이크 두 바늘 채비 유동형 이 단 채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재료는 스네이크 채비의 필수 재료죠. 요거, 요게 나일론 어, 튜브라고 검색하면 나오더라고요. 요거 뭐 오러구에서도 팔고 인터넷에서도 다 팝니다. 외경 사 밀리미터에 내경 이 밀리미터. 자, 요거는 일단 자, 요거를 잘라 주셔야 되는데요. 아, 저는 좀 요거 쓰는 이유가 일단은 뭐 그 기존에 제 채비의 밑단에 보면은 그 목줄 꼬임 방지를 위해서 꽈배기를 한 십 센티미터 정도 했는데 요게 그 역할을 대신도 해줄 수가 있어서 아주 좋은 아이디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인터넷에 많이 돌아다니는 그걸 응용해 본 거예요. 저는 요거 길이를 얼마나 자를 거냐면 여기 앞에 줄자가 있죠. 자, 저는 요 사십에서 시작해서 거꾸로 자, 십오 센티미터에 자를 거예요. 요거 그 동영상에 보면은 다른 동영상에도 많이 나와 있는데 자르실 때 사선으로 자르세요. 사선으로 자르셔야 이렇게, 자, 모양 보이시죠? 이렇게 사선으로 자르셔야 요거 나중에 요거는 이제 핀도래 삼 호거든요. 자, 요거 핀도래 삼 호입니다. 요거를 여기다 넣어 줘야 되기 때문에 사선으로 자르면 잘 들어가더라고요. 저도 그 다른 분 유튜브에서 본 건데 요렇게 해야 굉장히 잘 들어가더라고요. 사선으로 자르면. 자, 요거는 음, 한 대충 저는 밑에 쪽을, 밑에 쪽이 요게 이제 목줄 쪽으로 갈 방향이라서 긴 게 목줄이고 위에가 저 원줄 쪽입니다. 아래쪽을 좀 길게 주셔야 이 목줄 꼬임 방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줄자로 됐을 때 아래쪽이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게 저는 그렇게 맞출 거예요. 자, 자, 십일 센티미터 정도의 요 링을 맞췄고요. 여기서 얘가 그냥도 꼈지만 이렇게 되면은 얘가 움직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뭐 벤치 같은 걸로 하셔도 되고, 저는 요 압착기로 그냥 눌러줄 거거든요. 얘가 움직이지 말라고 핀도래의 고리를 살짝 눌러줍니다. 압착. 살짝만 눌러주면 돼요. 너무 꽉 눌러주면은 여기에 이제 요 경심줄 삼십 호가 왔다 갔다 하는데 영향을 받기 때문에 살짝 얘가 빠지지만 않을 정도로만 눌러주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넣기 편하기 위해서 사선으로 자른 거니까 이게 또 일자로 깨끗하게 마무리를 해주세요. 가위로 자, 깨끗하게 단면이, 반대쪽도 역시 깨끗하게, 자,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고요. 최대한 양쪽 자를 때 손상이 없어야 여기 들어가서도 이 경심줄이 들어갔을 때 원활하게 움직이거든요. 자, 이렇게 원활하게 움직이게 이렇게 해줍니다. 아, 저는 요번에 할 거는 두 바늘 채비여서 일단 경심 삼십 호 사용하고, 저는 요거는 이제 각자 길이는 각자 본인 스타일에 맞게 정하세요. 저는 요거 감생이 채비에 한번 해보려고 뭐 민물 장어 낚시에도 쓰는데 감생이 채비에 한번 적용하려고 좀 길게 끊었어요. 저는 지금 이거 일 미터 정도 경심 삼십 호를 끊었거든요. 자, 일단 여기 넣어주시고, 항상 저 하는 방식이 똑같으니까요. 일단 아랫부분부터, 자, 여기에 구슬 하나 껴주시고요. 구슬은 항상 그 끼는 이유가 완충이랑 그 다음에 요 밑에 빨대가 여기 슬리브, 슬리브에 혹시나 끼는 일이 없도록 이렇게 넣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이 아래쪽이니까 제가 항상 쓰는 요건 칠 호 핀도래입니다. 아, 잠깐만요. 어, 넣기 전에 수축튜브 빠뜨렸네요. 오랜만에 하니까 수축튜브를 빠뜨렸네요. 자, 수축튜브 먼저 넣어주시고, 이렇게 넣어주시고, 제가 항상 쓰는 롱슬리브 넣어주시고, 자, 칠 호 핀도래 넣어주시고, 쭉 구멍에 맞춰서 끝이 튀어나오지 않게 싹 넣어주시고, 기존 거 영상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똑같아요. 나머지는 틀린 거 없어요. 자, 압착. 자, 두 번. 자, 마무리로 세 번. 이렇게 세 번 정도 해주시면 절대 안 빠집니다. 그리고 쫙 당겨서 수축튜브 넣어주시고, 대 맞춰서 항상 요거 라이터로 하실 때 장갑 끼고서는 요 경심줄을 감싸고 하세요. 그래야 경심줄에 손상이 안 되니까요. 자, 넣어주시고 나머지는 찢어주시고, 그리고 이쪽은 하실 때 얘가 뭐 고기가 물거나 뭐 하면 줄 꼬이지 않게 회전이 돼야 되니까 요 동그란 볼 직전에서 멈추시거나 동그란 볼에 맞추세요. 그걸 다 덮어버리면 장어나 뭐 이렇게 고기들 끌고 올라올 때 회전하면서 줄이 많이 꼬여요. 자, 마무리 하실 때는 항상 요 정도에서. 자, 이쪽은 다 됐고요. 자, 이제 반대쪽.
여기까지는 이제 기본적인 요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면은 요거는 그냥 일반 스네이크 채비예요. 여기서 위에를 그냥 마무리하면 그냥 스네이크 채비고요. 저는 여기서 제가 항상 하는, 자, 여기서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구슬 하나 넣어 주시고요. 자, 구슬 넣어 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 자, 채비에 항상 들어가는 거죠. 자, 실리콘 호스. 요거는 다 재료는, 재료의 사이즈나 이런 거는 다 따로 글로 올려드릴게요. 자막으로 다 나갈 테니까요. 자, 실리콘 호스 쭉 넣어 주시고요. 요거 위치에 하실 때도 어차피 이 위에 천평을 할 거잖아요. 천평을 하든지 아니면은 뭐 핀도래를 하든지 요거는 적당한 위치에 일단은 정해주세요. 정해주시고, 자, 여기에, 자, 여기 보시면, 자, 얘는 파이프 이 점 삼 밀리미터입니다. 외슬리브라 그러죠? 외슬리브를 넣어 주시고요. 음, 이렇게 안 들어가나? 자, 아까 넣은 실리콘 호스의 외슬리브를 그대로 감싸고요. 압착 슬리브로 꽉 집어줍니다. 꽉 집어주셔도 돼요. 그래도 다 움직입니다. 자, 여기에 구슬 하나 또 넣어주시고요.
자, 그럼 이런 형태가 되겠죠? 자, 이제 여기서 뭐 나는 천평이 싫다, 요거 그냥 일반 맨도래예요. 천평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다 맨도래를 넣어 주셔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구슬 하나 더 껴주시고, 자, 구슬 하나 더 껴주시고, 그 다음에 실리콘 호스 껴주시고, 마찬가지로 슬리브 넣어주시고 압착기로 찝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압착기로 찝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찝어주면 되고, 또 나는 천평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요걸 다 잠깐 뺄게요. 빼고, 자, 천평 천평을 넣어주시고, 가운데 항상 요 구슬을 천평하실 때는 항상 요 구슬을 넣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구슬이랑 전체가 다 관통하게. 구슬을 안 넣어 주시면 이게 입질을 받거나 뭘 했을 때 요 사이 공간 때문에 많이 꺾입니다. 그래서 항상 구슬을 넣어 주셔야 텐션이 유지가 잘 되고요. 이렇게 넣어 주시고, 다시 마찬가지로 구슬 하나 더 넣어 주시고, 자, 아까 빼놨던 자, 실리콘 호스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 다시 슬리브를 넣어야겠죠? 찝으려면 슬리브를 넣어주시고 압착기로 최대한 꽉 압착해 줍니다. 이거 세게 눌러도 이 안에 경심줄에는 손상이 안 가고요. 충분히 또 이렇게 움직여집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꽉 집으세요. 그리고 마무리로 구슬을 여기서 하나 더 넣어주는데, 이 위에 쪽 구슬은 역시 같은 구슬로 넣어줘요. 채비 구슬. 위에 구슬을 넣는 이유는 요게 그냥 이동하면은, 여기를 잡고 이동하면 잘 안 움직여요. 힘들고. 근데 요 구슬을 잡고 채비를 이렇게 밀으면 되게 편해요. 그래서 구슬을 하나 더 넣는 거예요. 자, 이렇게 구슬 넣었죠? 그러면 이제 마무리 해야죠. 자, 이쪽에는 핀도래가 또 삼 호가 들어갈 거라서 수축 튜브가 좀 큰 게 오 파이짜리가 들어가요. 넣고, 자, 롱슬리브 넣어주시고 핀도래 삼 호를 넣어주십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튀어나오지 않게 딱 맞춰서 이쁘게 쭉 밀어주시고, 자, 롱슬리브로 압착기로 꽉. 자, 하나, 둘, 셋. 꽉 눌러주시고요. 자, 이렇게 압착이 잘 됐죠? 그러면 축조부를 넣어주시고 아이타로 지져줍니다. 타로 쭉 전체를 지져주세요. 적당히 딱 지지면 다 붙으니까요. 그러면 채비가 완성됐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이쪽이 아래쪽입니다. 목줄.
목줄, 그리고 요 스네이크에 달린 삼 호 핀도래에는 추가 달리는데요. 버림추로 사용하실 때는 여기에다가 아, 핀도래 한 십이 호 정도 하시면 되는데, 그게 바다에서 주변에 사람이 많거나 그러면 이게 세게 치다 보면은 핀도래 한 십이 호 정도는 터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음, 한 핀도래 십 호 정도, 그 정도까지 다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고리추를 걸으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그냥 뭐 채비가 터지더라도 혹시나 사람 다칠까봐 그냥 이 핀도래에다가 고리추를 직결하고 사용하고 있거든요. 여기다가 추를 달고, 그 다음에 역시 두바늘 채비니까 얘는 천평. 이 천평은 다들 아시죠? 자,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위치로, 아, 조금 가깝네 싶으면 쭉 빼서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짧아졌죠? 이렇게 더 가깝게 하고 싶으면 또 반대로, 반대로 내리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아, 스네이크 두 바늘 유동형 채비 마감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거 일단은 지금 두 바늘 채비였고요. 요거는 기본형이에요. 요거 잠깐 치우고요. 요거는 그냥 일반 스네이크 채비입니다. 요건 역시 뭐 천평만 없는 거고, 여기에 그냥 바늘, 외바늘로 사용하는 스네이크 채비입니다. 뭐 이거는 많이 유튜브에 많이 올라와 있어서 요거는 그냥 미리 만들어서 사진만 보내드리는 거예요. 자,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